키네마스터로 만드는 고퀄리티 썸네일 만들기 꿀팁 대방출입니다. 지금까지 보셨던 영상들과는 차원이 다른 썸네일 만들기 한번 시작해볼까요? 그렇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
Kiwooja TV. 애도 키우고 나도 키우자. Kiwooja TV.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오늘은 키네마스터로 고퀄리티 썸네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새 파일을 하나 엽니다. 무조건 가로 16대 9를 선택합니다. 미디어에서 단색 배경을 선택합니다. 단색 배경색을 선택해 주세요. 전 흰색을 선택했습니다. 레이어의 미디어에서 사진을 선택합니다. 이미 불러온 이미지나 사진을 선택 후 크롭을 클릭합니다. 마스크를 오른쪽으로 밀어 활성화시킵니다. 그럼 이렇게 붉은색으로 바뀝니다. 다양한 모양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. 전 오각형을 선택해 보았습니다. 사진을 두 손가락으로 쭉 넓혀서 사이즈를 키워줍니다. 레이어에 텍스트로 들어가 문구를 삽입해주세요. 가독성이 좋은 글씨체를 선택합니다. 글씨를 두 손가락으로 크게 확대해주세요. 어때요? 이미 가독성 좋죠? 여기서 또 다른 꿀팁 대방출! 텍스트 창을 클릭해 노랗게 활성화되면 복제를 합니다. 썸네일 만들기 텍스트를 복제합니다. 위쪽에 있는 레이어가 복제된 것입니다. 위쪽 텍스트 클릭 후 색깔을 바꾸어 줍니다. 노란색 텍스트를 조금 옆으로 이동시켜 보세요. 뭔가 2% 부족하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레이어의 손글씨를 선택합니다. 이제 테두리를 만들 거예요. 모양을 네모로 선택합니다. 원하는 두께를 선택해 주세요.
네모를 대각선 방향으로 드래그합니다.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. 캡처 후 저장을 하면 이제 완벽하게 끝이 났습니다. 이 썸네일은 갤러리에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. Kiwooja TV, 애도 키우고 나도 키우자 Kiwooja TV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